응?
왜?
그거 나왔나?
아, 네, 영주권.
<laughs> 아이고. <laughs> 축하한다.
그래,
아이고 진짜가.
난리.
아이고. 진짜. 아이고.
네, 나왔어요.
아이고 됐다. 시연아. 아유.
음.
야, 발레리아 아침.
발레라, 발레라, 발레라.
축하한다. 아이고 인제 아들 열심히 더 열심히 키워라. <laughs>
음.
수고했다.
신랑 아까 전에 같이 일하고 있는데 신랑이 되게 기분 좋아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왜 그러지?
음.
막 했는데 일 끝나고 얘기해줬어요.
아이고. 아이고. 시연아. 아이고 됐다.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됐다 이제. 그제. 나는 안 나오면 또 어쩌나 한국에 와야 되나 그래 오만 걱정 다 했더만.
아, 신랑도 막 걱정했다고 하더라고. 아니, 아들이 시민권자인데 뭘 걱정하냐고 내가.
<laughs> 아이고 그래도
나 시민권자인데.
그래도 이 저기 그 살려면 지가 뭐 사업을 하고 싶어도 그렇고.
응. 네, 맞아요.
그제? 아이고 시연아 인자 됐다.
네.
아이고 영호이 잘했다.
신랑이 계속 긴가민가 해가지고 계속 여러 번 확인하고 막 그랬어요. 아, 맞다고 내가.
뭐 이렇게 아 톡으로 연락 왔나?
막 그러면서.
폰으로?
어구구구.
<laughs> 네.
아이고.
아, 그 메일로 왔어요, 메일로.
아 메일로 왔구나. 아이고.
이민성에서 메일.
잘했다.
한 방에 튀겨.
그래 인제 시연이는
시연아, 아빠 최고 해봐. 아빠 최고. 아빠 최고.
그래. 아빠 최고. 아빠 축하합니다.
까당이 나와.
최고. 엄마 해줘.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아빠 Congratulations 해야 되겠다.
아예.
그제?
아빠 최고.
아유. 됐다. 영호이 축하한다.
그래서 오늘 기분 좋아서 외식하러 나왔어요.
잘했다. <laughs> 아이고. 그래 말이야. 거기에 그 나라에 살아라고 뭔가를 증을 못 받고 사니까 늘 불안하잖아 마음이.
맞아.
그지?
맞아요.
그래 잘했다.
아빠 최고 해야지.
영훈아.
아빠 최고.
그래.
아빠.
네?
그래 말이야. 인제 잘했다. 인제 일만 열심히 해라. 배우고.
이렇게 하면 되지.
그제? 그 둘이 열심히 살면 또 다 나중에 이만큼 돼 있다. 걱정하지 말고.
뭐 걱정한 거야.
아니야, 내가 뭐 지금 어쩌나 그러지 말고 또 어찌어찌 하면 또 방법 사라지고 그렇다. 아이고 시연아.
아니, 얘가 지금 여하고 TV 정신 팔려고 지금.
아, 그저기 그때 갔던 식당이구나.
밥이, 네, 맞아요.
뒤에 테이블 보니.
맞아요. 밥이 지금 입으로도 아니고 코로 밥 넣어도 지금 먹지 싶다 지금.
신랑이 햄버거 먹고 싶대요, 햄버거.
<laughs> 아. 아이고.
오늘 햄버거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그랬나. 그래 가지고 어쨌든 저기 아이고 그것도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했더만은.
그러니까 이게 저도 저번 주에 확인했을 때 아직도 뭐 그냥 접수만 됐다고 그래만 떠 있길래 나오라 그때 막 오늘 갑자기 저 일하고 있는데 마감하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메일 와 있길래 보니까
어. 어. 매일을 매일 매일 일하다가 매일 봤나 그래. <laughs>
아니 화장실 갔다가 메일로 하나 와 있길래 봤는데 처음에는 무슨 뭐 서류를 더 내라 뭐 이런 말인 줄 알고
아 이렇게 막 어.
그래갖고 서류 뭐 부족한 게 있다 이런 줄 알고 그래갖고 두 번 세 번 보니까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승인됐다고 이제 비자 승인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아이고 참.
맨 위에 granted라고 써있는데 신랑은 그거를 못 보고 밑에 거만 본 거예요.
아 그래.
밑에 뭐 줄 쳐져 있는데 뭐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아. 아이고 잘했다. 축하한다. 인제 됐다 인제. <clears throat> 인제 그게 뭐 호주에서 어쨌든 살 수 있게 됐으니까 나 인제 걱정 안 해도 되네. 시연아 그자? 시연이 텔레비 보느라고 정신없나?
집은 절대
<laughs> <laughs> 할매 관심 없다 지금.
할미 할미
텔레비가 더 재밌. 아이고.
할미 할미 할미.
시연이는 밥 뭐 먹었어 그래서? 어?
시연이 밥 된장찌개랑 갈비랑
아이고 그런 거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다.
먹었어요.
음. 아이고 잘했.
오늘은 어제보다 밥 좀 잘 먹었어요.
그 감기는 감기 좀 낫나 보다. 그제?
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다행이다. 그럼 감기를 맨날 달고 살라 그러고. 그 어릴 적에는 맨날 콧물 흘리고 살지만은.
그러니까요.
시연아. 뭐라카나? 시연이 밥 다 먹었어. 밥 다 먹으면 맛있는 과일 먹으라 과일.
네. 어머니 주변이 이렇게 생겨서
응. 그때 가본 데
이거 보느라고 시연이가 정신 팔렸어요.
그래 말이야. 그때 가본 데 아니야? 호텔 어디 뭐 거기.
맞아요.
음.
네, thanks a lot.
시연아.
현이,
어.
전 할미.
구경할 거 많아.
할미.
<laughs> 아이고.
네.
축하한다, 영훈이.
할미
잘 됐다.
축하합니다.
잘 됐다.
<laughs> 합니다.
시연이 엄마, 응, 시연이 엄마도 축하한다.
화이팅!
신랑이 뭔가 나올 게 빨리 나와버려야 이제, 그제?
네. 최근 들어서 제일 기분 좋은 얼굴이었어요.
<laughs> 그래 말이야.
<laughs>
그 기분 좋아지면 건강도 좀 좋아진다. 집단에 나온 신청하고 얼마 있다가 나온 거야?
그래도 빨리 나왔어요. 다른 사람의 편에서.
어. 한 2년 됐나?
두 번째 거 신청 1단계 뭐 2단계가 있거든요. 1단계는 무조건 2년을 기다려야 되고 그다음에 2단계 지나면 2단계가 되는 2단계는 예상 시간이 2년이었어요 원래.
음.
근데 지금 나온 건 한 7개월 정도?
어. 어.
7개월 만에 나온 거.
빨리 나왔구나. 아이고
빨리 나온 거죠.
그래 말이야.
이게 아기가 있어서 빨리 나올 수도 있어. 응, 응.
그래 그럴 수 있겠다. 그제? 그래 애 빨리 키우라고. 호주 입장에서도. 아이고 잘했다. 그 인제 애가 애도 열심히 키워야 돼. 네. "아빠 축하해요." 해라, 시연아. 그제?
아빠 최고 해봐요. 아빠 최고.
어, "엄마 아빠 축하해요." 하면 되겠다.
어, 최고. <laughs> 최고, 최고.
아 최고했어. 최고 이건데 <laughs> 최고 그제?
최고 이렇게 해야지.
최고. <laughs> 그래 잘했다.
최고.
아이고.
<laughs>
이제 애는 열심히 애만 열심히 키우면 된다. 너가 열심히 살면 애 잘 크고 열심히 살다 보면 돈도 벌고.
내가 이렇게 대체 따라한다.
아. <laughs> 이렇게 <laughs> 아유 축하한다. 오늘이 며칠이고 2025년 6월 2일.
네.
아 내일 우리 대통령 바뀌는 날인데 그날 전날이구나. 아이고 축하한다.
그,
5년도 아니냐. 되게 기억하기 쉽다. 25년이니까 30년, 일단 30.
저는 저기 직장을 간호조무사를 했는데 한 7km 떨어져 있는데 좀 먼 데라서 좀 천천히 가까운 데 알아볼까 싶으네.
아, 어머니도 또.
7km만 돼도 한 25분, 30분 걸리 출근 시간 지금 그 출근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아서 너무 멀어서.
뭐 새로 구한대요?
응. 좀 멀다 그래서 좀 가까운 데 천천히 어차피 이래 된 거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가까운 데 알아보려고.
그치, 지금 막, 급하게 어차피 뭐 기다려야 되니까.
그지? 어차피 한 달이나 뭐 좀 편하게 생각하고 가까운 데가 낫지. 멀리 한 여기 낮 시간에 25분 30분 걸리면 출근 시간에는 한 최소한 40분 넘게 걸릴 거란 말이야. 그제?
그리고 그냥 뭐 평소에도 30분씩 걸리면 그건 멀지. 출퇴근이 차 막히고 1시간이면은 그건 멀지.
그러니까 9km 좀 되는 9km, 7km 이렇게 두 군데인데 그거는 좀. 아이고 시연아, 너 밥 다 먹었나 그래서?
네, 다 먹었어요.
아, 다 너도 먹었나?
네, 저희 다 먹고.
아, 아이고. 아유. 아, 이제 내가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박수, 박수.
까먹어나 시연이 엄마 그거 이제 뭐 시민권 받는 거는 별 의미 없지, 그지?
시민권이요?
어.
고민 중이에요.
아니 시민권은 받아봐야 그거 법적으로 영주권하고 비슷하지 않나?
그래도 둘 중에 한 명.
시민권은 그냥 투표할 수 있는 정도인가?
네, 맞아요. 근데 그래도 뭐냐, 부모 중에 한 명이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요?
그래.
왜냐면 영주권은 막 범죄자 기르고 뭔가 그러면은 추방되는데 시민권은 그런 게 없잖아요.
시연이 엄마가 맞아. 아 그래. 그러면 시연이 엄마는 시민권 갖고 있으면 한 명이라도 갖고 있으면 되겠다. 그제?
네.
음.
보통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명은 시민권하고 한 명은 영주권하고.
음. 그래. 용훈이는 여기 이제 저기 뭐야 국민 의료보험 혜택도 좀 받을 수 있고 시연이도 받을 수 있고 그러면 나중에 그지?
맞아요. 맞아요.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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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있어.
아유 잘 됐다. 시연이 뭐 그래 이제 내가 기쁜 소식 들었으니까 너희끼리 또 재밌게 놀다가 그래 들어가라.
네, 저희도 이제 들어갈 거예요. 시연이 이제 자야 돼서.
그래 말이야. 잘 시간 됐네.
일찍 재우려고.
그래. 시연아 할머니 빠이빠이 인사하자.
어머니 빠이빠이.
아빠 영훈이 축하한다. 시연이 엄마도 축하하고.
네, 어머니.
그래. 시연이 이제 사랑해 하고 끊자. 사랑해. 세트 해줘야지.
사랑해요.
사랑해.
어디 갔어?
예뻤지. <laughs> 키스 키스 뽀뽀하고. 자, 사랑해. 할머니 전화 끊자.
키스.
키스.
빨리 시연이가 끊어.
<laughs> 시연이 전화 끊어. 사랑해. 정신이 다른 데 가 있다. 시연이 끊어라 이제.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끊어.
아, 아이고 빠이빠이 한다. <laughs> 끊어.